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갑자기 백지영 마스터가 교체해서 기분 나쁘니까 교체해서 보냐 하는 거예요.
아니, 아니, 그런 의도는 아니야.
아니 나 갑자기 보고 저 한 번 보고 이병찬 씨 한 번 보고 저 되게 많죠.
귀엽게 생겼다. 나왔네 우리 병찬이. 아이 귀여워.
아, 오늘 너무 예쁘다.
축구 선수를 꿈꾸다가 좌절 속에서
찰떡이야 찰떡.
왜 내 눈앞에
나타납니다.
왜 네가 자꾸 나타나. 왜 네 얼굴이 떠올라. 네가 자꾸 나타나 왜 내 눈앞에 나타나. 사랑인가 봐. 그것만은 분명한가. 가슴이 내려앉다가 근데 말야 좀 이상해. 뭔가 하루 끝자락이 아쉬 내 모습이 부족하다고 아직 이럴 마음이 남긴 했었는데 삶은 다 살아야 네가 와야 채워지는 틈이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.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내 눈앞에 나타나. 사랑이야 사랑이라는 걸 그것만은 분명한가. 가슴이 내려앉다가 이상해. 너라는 거 믿기 힘든 놀랄 건 아닐지라도 가슴이 내려앉다가 네 얼굴이 떠올라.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내 곁에. 사랑인가 봐. 걸 그것만은 분명한가 봐.
아, 잘했다, 잘했다. 그 수줍어하던 그 아이 맞아. 누를 점수 버튼이 없다.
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.
나 괜히.
자, 그리고 우리 기호 사 번 이병찬 씨의 무대가
아이고야. 네.
그러니까 어.
어야, 진짜 넌 좀 눌었다.
어. <laughs> 아니 아니야 노란색 안 입었어.
왜 그래?
네. 아니 어 불러줬기 때문에 너무나 기분이 좋고 무대를 굉장히 잘 했다.
잠깐, 이거 오해입니다. 오해, 오해.
잘 소화해냈다. 네.
병아리고 저 호박이. 그리고 최저점은 구십 점입니다.
제가 점수를 드릴 수 있었다면 정말 많이 줬을 텐데 정말 안타깝습니다.
최저점은 보면은 앞에 손진욱 씨하고 점수가
깐깐한 사람이 있었네. 와, 깐깐한 마스터가 있었어.
그리고 결과표와 좀 다릅니다. 다음 파이널에 진출하지 못하는 첫 번째 탈락자 제작진 예, 한 분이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공식적으로 다시 발표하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노출된 순위가 다르기 때문에 관객 점수와 문자 투표에서 조금 밀리면서 저랑 일치한 경우에만 제가 확실하게 공식적으로 발표합니다.
네.
김희석 씨가 두 번째 탈락자입니다. 구 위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하셨던 만 이천구백이십육 표를 받아 최종 육 위는 조연호 씨였거든요.
합니다.
중간순위 이 위가 조연호 씨였고 결승 일 라운드 레전드 미션 전체 육 위입니다.
결승
고은성 육 위입니다. 고은성 파이널 갑니다. 중간순위 구 위에서 최종 순위 오 위로 득표를 했습니다. 이병찬 사 위입니다. 이병찬 사 위 오백이십이 점 삼오 점. 자, 삼 위부터 육 위 이솔로몬입니다. 팔 위 조연호입니다. 최종 순위 칠 위에 들어옵니다. 손진욱 파이널 주인공 이십사 점 오팔 퍼센트 삼십육만 칠천 일 라운드 전체 이 위 김동현.
차지한
문자 투표 천삼백 점을 가져가면서 유력한 국민가수 후보입니다. 소감 한 말씀. 십만 표 이상 더 받았습니다.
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이런 생각도 해, 하긴 했었고요.
김동현
출연하면서 경연대회를 하면서 저는 아무튼 뭐 다음 주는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저 그냥 할게요.
네네.
너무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게 좀 밉다고 오늘 이제 점수가 이렇게 된 건데요.
맏형이기 때문에 동생들에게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예.
아, 그건 너무 감사드려요. 저는 이렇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었어요.
네네네네. 제가 <laughs> 네.
피해 안 주고 이렇게.
피해라니요. 이 기호가 바뀝니다.
역순으로 배정할 것.
저희가 번호를 칠 번 박창근입니다. 육 번 김동현, 오 번 이솔로몬, 사 번 이병찬, 삼 번은 박장현, 이 번은 고은성, 일 번이 손진욱.